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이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며칠 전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그랜저IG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한 차량의 내용이 2019년형의 가장 상위 등급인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이었고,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57,000km가 주행이 되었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차량이었었고요. 반자율 주행과 헤드업 디스플레이 총 두 가지의 선택 옵션이 장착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차량의 서류 내용을 보시면 용도 이력이 없는 1인 소유로 주행이 되었고, 단 한 건의 보험처리를 한 내역도 발견되지 않은 깨끗한 서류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차량의 판매가 된 가격은 2750만원에 판매가 되었습니다. 가격도 신차 금액에서 많이 감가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량이 위치한 지역으로 이동해서 점검을 진행을 해보게 되었는데, 현재 외판 상태에서 도색이 되어 있는 곳이 있는지 먼저 체크를 해보게 되었는데 무도색인 차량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보험 칠한 내역이 없다고 할지라도 도색은 충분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도막 측정까지 해보고 있는데 도색된 곳이 전혀 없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진단기를 연결해서 고장 코드가 있는지 체크를 해보았는데 고장 코드도 떠있지 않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장착되어 있는 full LED 헤드램프도 양쪽 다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고, 가장 상위 등급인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은 그 이하의 등급에서는 선택 옵션이었던 이 full LED 헤드램프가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 외에 반자율 주행과 surround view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 전방 센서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차량의 외부 상태는 아주 약간의 생활 기스 수준들만 있었지만 이 정도의 내용이면 연식에 비해서는 굉장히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전측 후면 썬팅도 잘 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차주분이 시공해 놓으신 생활보호 필름도 이미 시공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착되어 있는 타이어는 마모 상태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되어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2열의 타이어는 현재 마모 상태가 20에서 30% 정도의 마모 상태가 남아 있었고, 1열 타이어 역시 마모 상태가 20% 정도의 마모 상태가 남아 있었는데 타이어는 좀 더 주행을 하시고 교체를 하시는 것으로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충분한 시운전도 해보았고 대표적인 고질병 증상인 핸들 소음 증상은 없는 상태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부 상태까지 체크를 해보게 되었는데 현재 하체 상태에서도 오일들의 누유 흔적이나 사고 흔적이나 침수 흔적 같은 특별한 특이사항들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점검한 내용들을 최대한 자세하게 사진들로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설명을 드리게 되었는데 내용을 마음에 들어 해주셔서 구입을 결정해 주셨고요. 간단한 출고 작업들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엔진오일에 교체 주기가 다 되었기 때문에 엔진오일과 에어컨 필터를 교체를 했고, 문콕을 복원할 게 있어서 문콕을 복원하는 이러한 간단한 출고 작업들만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차량의 실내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면 현재 실내 상태에서 실내 클리닝 작업을 진행하지 않았음에도 충분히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뒷좌석을 확인해 보게 되면 뒷좌석 역시 시트의 상태가 나쁘지 않은 상태였었고요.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카시트도 양쪽으로 두 개를 장착을 할 수가 있고 에어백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열선 시트와 선커튼도 기본으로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확실히 그랜저가 뒷좌석에 탑승할 수 있는 여유 공간이 워낙에 넓기 때문에 이런 넓은 공간에 평균 연비가 15km 이상이 나오는 높은 연비 효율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랜저 하이브리드는 현재 신차나 중고차 시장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 차량의 트렁크를 열어보게 되면 전동 트렁크가 기본 옵션으로 지원이 되고 있고요. 트렁크에 적재할 수 있는 여유 공간도 굉장히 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품목들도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고 하이브리드 배터리는 이 트렁크 아래쪽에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운전석의 문을 열어보게 되면 현재 운전석의 상태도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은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전동 시트 역시 장착이 되어져 있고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도 기본 옵션이고 전동 핸들 역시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안전 옵션들도 지원이 되고 있고요. 실내에 탑승했을 때 이러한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출고 작업으로 실내 클리닝 작업을 하지 않았음에도 전반적인 실내의 상태가 지저분하지 않았고요. 흡연한 흔적이나 냄새도 없는 비흡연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된 두 개의 스마트키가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었고요. 시동을 걸어보게 되면 하이브리드는 전기 모터로 시동이 걸리기 때문에 처음에 시동이 걸렸을 때 엔진음이 실내로 유입되지가 않습니다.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57,000km가 주행이 되었고 전 차주분이 주행하신 누적 연비가 기록이 되어 있었는데 7,600km 정도가 주행이 되면서 리터당 평균 연비가 17.5km의 높은 연비 효율을 보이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확실히 하이브리드가 가솔린에 비해서는 연비 효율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많은 것도 사실이고요. 점점 더 인기가 많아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기판 내에서도 여러 가지 정보들을 확인을 하고 사용을 할 수 있는 여러 편의 옵션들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자율 주행과 안전 옵션인 스마트 센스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전면 유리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이 두 가지의 선택 옵션이 장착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8인치 순정 내비게이션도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고 터치까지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Surround view도 기본 옵션이고 당연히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이기 때문에 여러가지 옵션들도 지원이 되고 있고요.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나 열선 핸들, 통풍 시트까지 조수석까지도 모두 기본으로 지원이 되고 있고 정상 작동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오늘 축하할 일.
물리 버튼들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19년형부터 새롭게 장착된 무중력 시트 옵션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수납할 수 있는 여유 공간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옵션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위에 얹어주기만 하면 무선으로 충전이 되는 옵션이 장착이 되어져 있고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블루링크가 지원되는 하이패스 ECM 룸미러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 2채널 블랙박스도 장착되어져 있는 상태에서 터치까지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확실히 그랜저가 어떤 용도로 사용을 하기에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차량인 것 같고요. 패밀리카나 업무용으로 사용을 하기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는 그런 다용도의 차량이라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그랜저IG 하이브리드의 구매 대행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희망하신 모든 출고 작업까지 마쳤기 때문에 차량을 계신 쪽으로 보내드리는 과정만 남았습니다. 이번 차량의 판매가 된 가격은 2750만원에 판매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한 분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 수 있었던 구매대행 과정이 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